오호, 블랙 에어팟? 안녕하세요, seeweb 티비입니다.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새로운 코드리스 이어폰 아웨이의 T 이십팔 P라는 제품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제 앞에 제품이 있고요. 박스 모양은 전 제품을 보면은 박스가 좀 아담했는데 이번에는 구성품이 어떻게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좀 길쭉해졌습니다. 전면에 P 이십팔 P에 인쇄된 프린터물이 있고요. 각 특징에 대해서 기능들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옆면에는 각국 언어로 된 각 스펙이 적혀 있고요. 뒷면에는 정품을 알리는 홀로그램 스티커가 붙여져 있습니다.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숨겨져 있는 중국어로 된 설명서가 있고요. 본체가 있고 마이크로 오 핀 충전 케이블이 있습니다. 쇼 타입이고요. 본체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웨이 T 이십팔 P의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디지털 숫자로 표시된 직관적인 배터리 잔량 표시를 들 수 있습니다. 하단에 보면은 마이크로 오 핀 충전 단자가 있는데 아웨이 제품 또한 아직까지는 마이크로 오 핀 단자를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P 이십팔 P는 최근에 출시된 제품들이 대부분 커널형인데 오픈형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딱 봤을 때 어떤 제품이 연상되시죠? 애플 제품의 에어팟 제품과 일치합니다. 디자인은. 그래서 추가 ear tip이 없습니다. 오픈형 제품이기 때문에요. 본체 색상은 일단 블랙 색상만 먼저 출시됐고요. 앞에서 언급했듯이 직관적인 배터리 잔량 표시가 디지털로 표시되기 때문에 일반 저가형 제품 치고는 좀 특이한 점이 보입니다. 배터리 케이스 뚜껑이 마치 지포라이터 뚜껑을 연상하듯이 마그네틱 처리되어 있어서 그 부분은 되게 특이합니다. 유닛 또한 마그네틱 처리가 되어 있어서 심하게 흔들지 않는 이상 떨어지지 않고요. 잘 붙어져 있습니다. 크기는 지금 딱 봐도 되게 작은데요. 유닛 크기는 가로로 오십 밀리미터, 세로로 사십오 밀리미터, 두께는 최고 두꺼운 부분이 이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무게는 모든 유닛을 포함해서 약 삼십칠 그램으로 엄청 작고 가벼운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휴대성 면에서는 되게 탁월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착용한 모습을 보여드리면 정면 모습이고요. 이렇게 크게 돌출되지 않아서 부담 없는 착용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왼쪽 모습이고요. 오른쪽 모습입니다. P 이십팔 P는 오픈형 타입이라 이압이 없고 착용감에 부담이 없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품의 작동 방식은 터치 방식으로 깜빡깜빡거리는 상태 엘이디 위쪽 요 부분을 터치하면 작동이 되더라고요. 좀 길게 누르고 있으면 볼륨 조절이 가능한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여타의 제품과 같이 아이피엑스 사 등급의 생활 방수를 지원하고 있어서 흐르는 땀이나 빗방울 정도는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스펙을 자랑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하고 있고요. 왼쪽과 오른쪽 단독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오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어서 이어폰 단독 사용으로 세 시간 연속 듣기가 가능하고요.
케이스로 약 세 번 정도의 충전이 가능했습니다. Standard codec인 에스비씨 코덱을 지원하고 있어서 외부 사람이 많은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자주 끊어지는 현상은 없었습니다. 음질은 오픈형 치고는 고음과 저음에 치우치지 않고 플랫한 소리를 강조하고 있고요. 조금 심심할 수도 있는데 무난한 음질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통화 품질은 에어팟 콩나물 디자인처럼 하단에 마이크가 위치한 것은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일반적인 저가형 코드리스 이어폰의 통화 품질의 스펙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용한 환경에서는 무난하게 통화가 가능했고요. 사람이 많은 곳이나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좀 통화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총평을 하자면 장점으로 들 수 있는 점은 배터리 케이스의 직관적인 표시가 장점으로 다가오고요. 일단 가볍고 작다는 거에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오픈형 타입이라서 이압이 없고 오랫동안 착용해도 부담 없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가격 대비 무난한 음질과 배터리 성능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단점은 장점이자 단점인 애플의 에어팟과 너무 흡사한 earbud 디자인을 들 수 있고요. 터치 센서가 하단이 아니라 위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좀 조작하기 어려운 부분이 좀 아쉬웠습니다. 또한 오픈형 타입이기 때문에 격한 운동에서는 약간 불안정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일 달러의 부담 없는 가격에 무난한 성능을 자랑하고 있어서 처음 코드리스 이어폰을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요. 특히 커널형 타입보다는 오픈형 타입에 맞으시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아웨이 T 이십팔 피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qcy 제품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미밴드 파이브 제품도 제가 주문한 상태거든요. 도착하는 즉시 바로 리뷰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씨엘티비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